정부 막 지금 팟수들이 정부 과제 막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.
음.
예. 정부 과제 큰 거 같은 경우는 백억짜리 과제도 있어요. 백억짜리 과제.
아.
막 몇 년 동안 백억 지급 지원해 줄 테니까 과제 하나 해라 막 이런 식으로. 그런 것도 있어.
그런 건 되게 중요한 거겠지? 예를 들어서 그런 건 뭐, 뭐 같은 게 백억을 받아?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.
그러니까 몇 년 동안 기업에서 원하는 실험을 해, 해주는 거지.
아, 엄청나다.
이! 전투 시작!
뭐 그런 건가? 저희 창조경제? <laughs>
죽음을 안다. 지체할 시간은
나 왜 나지 보냐고? 나 원래 올 캐릭 다 할 줄 알아. 내가 한번 얘 이겨볼게요. 이게 얘가 자꾸 뭐를 나한테 쏴. 그래서 얘가 좀 무서운 거야. 근데 저거는 별로 안 무서워요. 제가 한번 일 대 이겨보겠습니다. 깡패도 이길 수 있다. 나지보 보여드리겠습니다.
망설임은 없네.
근데 지난 이번 주에 한 여섯 시간 동안 작업해서
그 악함으로 자멸한
그 무슨 작업 그 결과물을 냈거든요.
음.
네, 교수님이 다시 해오라고 할 뻔했어요.
지체할 시간은
아, 너한테 다시 해오래?
<laughs>
그렇게 했는데?
어, 다, 한 여섯 시간 고생해서 만들어서 가져가니까 다시 해오라고 하는 소리 듣고 어, 폭탄 만들 뻔했어요.
심장을
큰일 날 뻔했지.
아, 이 폭탄 일이 남 일이 아니네.
지체할 시간은
아, 진짜 너무, 너무 세다. 깡패다, 깡패. 야, 얘들아. 아, 보이지, 지금. 이, 괜히 깡패가 아니야.
혼령들이 날 돕네.
못 이겨, 못 이겨, 저 캐릭은. 알라라크 이기는 캐릭터 하나도 없을걸?
이제야 알게
알라라크 너무 센 것 같아.
진실이 널 불태우리.
밴할까? 알라라크 카운터가 있어?
이 맵은 밴, 이 맵은 밴 할 정도는 아니지 않나?
스택이나 잘 쌓아야지.
가네.
특성을 선택해.
알라라크의 고, 배, 그 카운터는 딱 하나야. 갱.
저주를 내려줘. 가네.
맞죠, 맞죠, 맞죠. 아, 아깝다.
죽음을 안겨줘. 혼령들이 알았다고 속삭.
아까워요. 이게 거미만 잘 맞추면 그래도 이게 거미 백 번 맞춰야 되거든? 백 번? 이것만 맞춰도 할만할걸?
자멸할 게다.
개용다. 크릴이. 이 거미를 잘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가 중요해요.
이 길이 확실하다. 저주를 내려주마.
드라코! 뚫어보자!
가네.
아우, 야, 진짜 싫다, 진짜.
내 공격은
웃어 힐 줘. 웃어 힐 줘. 오케이, thank you.
아, 너무 싫다, 진짜.
혼령들이 알았다고 속삭이.
지금 오십칠 스택.
망설임은 없네. 내 공격은 확실하지.
아, 입금해야겠다. 입금한다.
속성을 선택해.
입금했어.
제 시간
우리 입, 입금 다 하면은 근데 입금 좀 해봐, 입금.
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아, 못 잡았어.
혼령이 우리를 인도하소서.
아, 어서오세요. 아, 코리아제 난민, 어서오세요. 언제든, 난민은 언제든 환영이야.
아, 고려아재 방송하셨어? 고려아재 몇 급 갔어요?
망설임은 없네.
슬슬 갈 때가 됐는데.
뚫어보자!
고려아재 십 급 됐어? 피해 전사들 돌리다가 내려가셨나 보네.
좀 특이한 전사 하시잖아, 요즘에.
거미, 거미 풀 스탯이죠.
저주를 내려
십 렙 전에만 쾌환하면 돼. 막, 막, 뭐, 뭐, 뭐 칠 렙에 완료하고 뭐 이럴 필요 없어.
아, 언제 다 왔어? 아이, 웃어 똑바로 힐 안 해요?
야, 우사 누군데?
아, 진짜.
야, 왜 우사를 괴롭혀?
아, 웃어가 힐 똑바로 안 해가지고 내가 죽었잖아.
뚫어보자! 어, 야, 왜 안 죽어? 아, 아깝다. 야, 우사 누군데 우사 괴롭혀? 갈비님 왜 괴롭혀? 정신 차려, 우사.
어?
아, 너무 아프다, 저 철권.
<clears throat>
맞아. 근데 의외로 좀 잘하지 않냐? 라지고?
아, 나, 나, 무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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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! 어우, 디아블로?
어, 디아블로 왜 너가 들어가?
나 가고 있다, 나 가고 있다. 다 죽여, 다 죽여. 가고 있다, 나 가고 있다.
뚫어본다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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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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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이거 한 번만 슬로우 주면 무조건 잡니다.
아저씨, 미츠, 아, 미츠하랜다. 너의 이름은 저거 영화관에서 다시 개봉하는 거 알아요?
어. 어, 야, 큰일 났다. 뚫어보자!
꼭 봐야 함.
어, 아, 씨, 자. 너의 이름은 그게 그렇게 재밌어? 그거 십덕 아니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일반인인데 너의 이름은 명작이라서 자주 보고 있어요.
네, 다음 일반인.
오, 잘 썼다, 잘 썼다. 각성, 각성 무조건. 알라부터. 아, 야, 알라, 씨. 오케이, 오케이, 티리엘. 좋아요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
그러니까 너의 이름은 조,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. 레아르.
지체할 시간이
그거 레아르.
예, 제 개인기인데요.
확실하지. 망설이는
특성을 선택해.
아, 진짜 씨.
잘했네, 친구.
깡패다, 깡패. 씨. 야, 진짜 깡패다, 깡패 저거. 아.
이제 알겠.
일본에서 사건 터진 거 뭐 이러냐, 정영아 그러는데? 그 뭐, 뭐가 또 터진 거야? 일본에서 뭐, 뭐 터졌는데? 아, 깡패란 거야. 아, 아동, <gasps> 씨. 일본 만화 흉내 내서 아동 성범죄를 저질렀다고?
보석바 요구르트님이 다섯 개를 지존님에게 후원하였습니다. 너의 이름은 보다 언어의 정원이나 초속 오 센티미터가 더 띵작임.
아, 그래? 초속 오 미터? 처음 들어보네. 뚫어본다! 어, 어, 나 죽었다, 이거. 아, 죽었다. 내가 실수했네. 아, 이건 내가 실수했네. 위로 빠졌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네.
아, 우리 팀이 죽으면 다 웃어 잘못이지. 웃어 똑바로 안 할래요? 자꾸?
야, 너 왜 웃어랑 뭐, 뭐, 뭐가 연이 있어?
웃어 똑바로 안 하실래요?
왜 웃어 왜 이렇게 괴롭혀? 웃어 불쌍하잖아.
아유, 정신 안 차려 웃어?
<laughs> 정신 차려, 웃어!
오, 야, 피하는, 피하는 컨트롤이 살벌한데. 어, 이거, 이거 잡으려고 한 거야? 자, 이거, 이거, 무조건 알라라크부터지, 알라라크. 근데 사 대 오인데?
내 공격은 확실하지.
아, 무라딘 극혐이네요. 역시. 극혐 캐릭터들이 너무 많은 상황이에요.
이제 알겠.
근데 우리가 후반에 너무 세. 이게 왠 줄 알아요? 뚜루보작이 있어서. 이거 지금 애들 다 지금 마을 갔어.
훌륭 지금 물러나야.
이거 우드 먹어도 돼. 깜짝 우드. 깜짝 우드 꼭.
간.
깜,
웃어! 어디야 웃어! 빨리 안 와 웃어?
진실이 널 불태우리.
깜짝 우드 먹어도 돼.
호해거리는데?
아, 야, 졌다. 야, 망했다. 우리 망했다. 개망했다.
두 명 처치.
아, 여기 나지번 까부로. 아, 일 대 일인데요?
아, 똥 오더를 듣는 게 아니었다.
아, 나의 오더가 똥오더였다. 똥오더였다.
오더를, 똥 오더를 듣는 게 아니었어.
똥오더. 똥오더다. 똥오더. 씨, 큰일 났다.
진실이 널 불태우리.
우더, 우선 오타쿠죠? 나 우선 오타쿠인 것 같아.
왜?
어, 느낌이 왜 나왔어? 느낌이 왔어.
저기에 있던 요새가 없어졌어.
이게 확실하니.
뚜루보닥! 와, 씨.
난 치료받으러 가야겠다. 허나 다시 돌아올 걸세.
근데 지금 나지보 딜 엄청 나와. 이제, 이제 이길걸? 나 아까는 죽은 줄 알았어, 진짜. 근데 이게
보석과 요구르트님이 다섯 개를 지존님에게 후원하였습니다. 대정령 왠지 돼지 같지 않은 느낌이 그런데 아닌가?
전 지금 물러나야.
대정령 아니야. 정령왕이야. <laughs>
진실이 널 불태우리.
아, 뭐.
아무튼 후원 고마워. 대정령은 돼지가 아니고 정령왕은 돼지지. 어, 그건 true.
제가 생각보다 날렵해요. 덩치는 커도. 그래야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여서 고기를 먹거든요.
근데, 근데 이 얘기는 좀 듣지 않아? 정령왕 짝퉁이냐고. 아니, 그 대정령 짝퉁이냐고. 나도 두 번 정도 봤는데?
그런 말은 난 그런 말은 안 듣는데.
아, 그래? 나 두 번 정도 나도 봐가지고. 아니, 전혀 상관없는데 왜 그런 얘기가 나오나 해가지고.
어차피 내 방송 오는 사람들은 다 하스스톤 유저들이니까.
혼령들이 허락해 주소서.
그래서 그, 그렇지? 그래서 그러나? 이거 우리 여기서 한번 낚아볼래?
그대로 맞짱 들어갑시다.
여기서 낚아볼래?
Let's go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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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아, 왜 나갔어? 왜 나갔어? 왜 나갔어?
몹이 너무 많다. 몹이 너무 많아. 몹이 너무 많아.
그래, 아, 나 이렇게 지나가고 뒤에서 덮치려고 해가지고. 자세하게 말해줄 거야. 자, 일단 정리합시다. 어차피 이 맵은요, 한 방에 뒤집히는 맵입니다.
아니, 근데 우리 팀에 지금 수성이야, 뭐야?
혼령들이 날
수성이야, 심판이야?
우리 심판.
아! 개트롤이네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있고.
심장을
아,
이제
뒤에 조심해, 뒤에. 아, 나, 나 딜 엄청 잘 난다. 이게 내가, 나의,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니고.
처치.
아니야, 스택 다 쌓였는데? 아니, 뭐, 나 지금 아직도 스택이 안 쌓였어? 뭐가? 아하.
망설임은 없네.
아니야, 계속. 근데 스택 아직 아닐 텐데?
웃어!
이십 대 나와, 이십 대.
웃어! 똑바로 안 할 거야, 웃어?
<laughs> 웃어!
아, 안 살릴 거야, 웃어?
웃어! 너 열심히 하란 말이야. 정령아 지금 화났다고.
인다.
저주를 내리죠. 이 길이 확실하네.
좋아, 독소 전형 간다. 사십, 사십 스택만 더 쌓으면 된다.
사십이요?
저주를 내리죠.
<laughs> 거의 라즈보급인데? 대회 때 라즈보급.
약간 지금 라, 라지버급이긴 한데 최선을 다할게요.
아, 뒤에 아깝다. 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얘들아, 이거 안 돼. 널 기억할게!
아니, 왜, 왜 도망쳐? 이거 다 딸핀데? 왜, 도- 왜 도망치는 거야?
안 돼. 안 돼. 야, 저게 무슨 빨피야, 저게.
아이고, 아저씨가 다 쓸어 담는 각 아니었어?
야, 이게 무슨 빨피야, 이게. <laughs>
<laughs> 아니, 다, 다 딸피지.
야, 저게 무슨 빨피야. <laughs> 지금 우드 갔어, 지금.
심장을 녹여 망설임
아, 나 근데 스택 엄청 쌓.
입금, 입금, 입금. 아저씨 입금, 입금. 지금.
그래.
지금이야, 아저씨. 우리 다섯 개만 넣으면은 지금이야.
그래, 그래, 그래.
빨리, 빨리.
지금이야.
빨리.
아래 거에다 할게. 아래 거에다. 쭉 빠져.
눈치 못 채게 빨리 입금해야 돼.
너네한테 갈 거다. 어, 야, 이거 어차피 성체는 내줘야 되고.
도망쳐, 도망쳐.
어, 도망쳐.
도망쳐.
아래 거에다 할게.
안 돼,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
야, 도망치라고 그랬는데. 어, 좋아. 나쁘지 않아, 지금. 시종이 있어가지고, 이거, 이거.
아, 이거 디아블로가 터졌다. 큰일 났다.
괜찮아, 괜찮아.
이거 우두, 이거 핵각 나올 것 같은데?
뚜루 바지, 뚜루 보자기 뚜.
우리 요새가 파괴됐어.
아니야. 아주 괜찮아, 괜찮아.
오빠 나왔다. 아, 나 녹았다.
적들이 우리 핵을 못살게 굴고 있어.
야, 이거 라지보급이다. 내, 내가 터졌다. 아.
응, 우리가 졌어. 그래도 우리 계속 친구할 거지?
아, 큰일 났네요. 결국에 저도 스택을 못 쌓았습니다. 아, 안타깝네요.
야, 나만, 나만 올라왔네. 역시 에이스를 알아보는구만.